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최고봉입니다. <laughs> 하하하. 최고봉이에요. 오랜만에 약 일주일 만에 집 나갔다가 집에 돌아왔습니다. 지금 요즘에 드론 방제 피크 중에 피크의 시기에 끝으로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 저는 드론 방제 사고요. 짬밥이 이제 4년이 됐기 때문에 제법 괜찮구나, 약간 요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 빨리 가겠습니다. 지금 일단 어제 잠을 약 2시간 30분 정도밖에 잠을 자지 못했고, 밥을 오늘 아직 한 끼도 먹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오후 1시 10분 저희 바깥 양반이 삼겹살을 구워놨다. 근데 오늘 저녁에 또 다시 운전해서 다른 지역으로 이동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네, 일단은 오늘 영상의 주제, 드론으로 비료 130포대 뿌리고 난 후기, 130포대를 뿌리고서 난 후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저의 근황은 7월 20일부터 지금, 그리고 늦으면 이제 8월 한 2, 3일, 8월 초까지는 어마어마한 비료 피크 시즌입니다. 근데 저는 그날 최근에 제가 영상 약 한 일주일 전에 수요일 날, 오늘 벌써 화요일이, 수요일이 벌써 수요일인가요 오늘? 벌써 약간 일주일 만에 영상을 올리는데요. 목요일 날 제가 130포대가 예정되어, 150포대가 예정되어 있다고 했었나요? 100, 그날 뭐 200포, 150에서 200포를 뿌린다고 막 하고 했는데 결과적으로 다 못했습니다. 한계가 있었다. 저의 열정과는 무관하게 이 친구의 한계가 있었습니다. 네, 이 친구 지금 경기도에서 넘어와가지고 충청도까지 이제 넘어와가지고 했는데 지금 기체가 완전 이게 제가 쓰는 이제 구닥다리 된 기체인데요. 내년에는, 올 가을에는, 올 겨울에는 새로운 기체로의 조립을 여러분들과 컨텐츠로 함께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따뜻합니다. 예, 그래가지고 일을 하기에 아주 타 죽을 것 같은데요. 일단 제가 비료를 130, 일단 제 근황은 횡설수설해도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 잠을 못 잤어요. 원래 드론 시기가 가장 힘든 게 하루 종일 뜨거운 날씨에 이렇게 일을 하는데 잠을 또 못 자요. 그래서 그런데 비료는 또 더 그렇습니다. 참고로 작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오전에 약 치러 다니고, 이게 이제 약 세팅이고요. 오전에 10시 반에서 11시, 빠르면 10시에 끝나면 후다닥 비료로 이제 바꿔 낀 다음에 11시부터 오후 3시까지 비료를 뿌리고, 그 다음에 다시 바꿔서 오후 4시부터 오후 방제를 하는 그런 열흘을 보냈는데, 올해는 지난주 목요일 날을 마지막으로 저한테 들어온 비료나 이런 걸 제 친구한테 다 토스하고, 지금 총 토스한 물량이 포대가 훨씬 넘습니다. 최고봉이 빠져가지고 그런가 하는데 비료를 뿌릴 수 없는 상황이 됐고요. 결과적으로 보면 제가 제 비료 가격을 사실 좀 오픈을 하면 15,000원, 어느 이제 보통 처음 연락하신 분들한테 15,000원을 받고, 저희 지역에서 좀 이제 아주 가깝다 그럼 많이 오래전부터 불러주셨다 12,000원. 그리고 그냥 웬만하면 13,000원씩을 주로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10,000원일 때부터 받았던 분들한테 한 번에 13,000원에 올리기가 좀 곤란해서 제가 처음에 테스트한다고 몇 분, 진짜 몇몇 분만 제가 그렇고 지금 대부분 13,000원을 받고 있습니다. 평균적으로요. 예, 그게 지금 13,000원에서 15,000원인데 결코 사실 이제 지금 드론 하는 시기에, 지금 시기에 사람들은 다들 바빠가지고 정신이 없습니다. 그래서 선택사항이 없이 제가 일을 할 때는 비료건 뭐건 다 무조건 해야겠지만, 지금 올해부터 제가 외부적으로 지원, 이제 용병으로 뛰기 시작을 했습니다. 기존에 있는, 제가 몰랐거든요. 제가 이 얘기는 다음 영상에 또 할 텐데, 드론으로 돈을 많이 버시는 분들은 하루도 쉬지 않아요. 근데 작년에는 주말엔 거의 쉬고, 일 없는 날은 쉬고, 서운해하고, 막 약간 아, 일이 왜 이렇게 없을까 슬퍼하고 했는데, 올해는 얄짤없이 지금 지난번에 비 한번 그친 이후로 단 하루도 쉬지 않고 지금 방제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즉 올해는 조금 목표했던 매출, 드론으로 매출 4천에 지금 4천을 향해, 4천만 원을 향해 가고 있고, 뺄 것 빼면 뭐 얼마 없습니다. 이게 고정비가 제가 딱 지난주 목요일 날 제 통장에 100만 원이 있었는데 지금 딱 10만 원 남았거든요. 일주일 만에 100만 원이 사라지는 그런 인건비를 안 줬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사라집니다. 매일매일 기름값만 6만 원. 제가 이제 발전기 대신에 이제 차로 해가지고 충전을 하기 때문에 기름값이 매일매일 평균 한 6만 원 정도가 나오고, 숙박비 5만 원, 밥값 뭐 이런 거 하다 보면 돈이 금방금방 빨려서 지금 아주 극심한 보릿고개를 겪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번 가을에는 드론 정산이 11월 달에 되기 때문에 올 가을에는 친척들 만나서 용돈은커녕 3배를 해야 될 꼴인가 이런 저런 고민도 하고 있는데, 돈이 다 떨어지진 않았고 조금 생계 유지 정도 남아 있긴 합니다. 일단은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요, 얘기를 제가 자꾸 새는데 비료 130포대 뿌리고 그만뒀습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는 가장 중요한 이유, 여기서 뭔가 하나 꺼내볼게요. <laughs> 배터리가 터졌습니다. 배터리가 제가 지금 요 배터리 아주 저처럼, 전 보통 추가 구매를 이렇게 하거든요, 사람들이. 전 처음에 4년 전에 배터리 사고 단 한 번도 교체하지 않고 이 구닥다리 배터리를 지금까지 쓰고 있는데 배터리가 터지더라고요. 그래서 더 이상 안 되겠다, 희망이 없다. 그리고 제가 130포대를 뿌린 그날 이후로 배터리가 희말탱이가 없어요. 힘이 없어가지고 그렇습니다. 힘이 없어가지고 약할 때도 비실비실합니다. 근데 제가 그 지난주 목요일 이후로 계속 비료를 했으면 약을 못할 것 같다라고 하는 그런 걱정이 있었고요. 일단은 첫 번째가 그냥 그 이유 하나만으로 올해 비료는 시즌 아웃이에요. 예, 그래. 그리고 오늘 사실 이번에 130호 지난주 목요일 날 제가 지난주 목요일부터 계속 이 영상 찍어야 되는데 하다가 벌써 수요일이 됐는데요. 지난주 목요일 날 제가 130포대 뿌린 날 망치로 한 대 얻어맞은 듯한 느낌을 들었습니다. 그날 둘이서 일을 했고 뜰이 좋은 곳에서 일했습니다. 물론 하루에 200포대, 300포대씩 뿌린다는 제가 그런 분들 얘기를 많이 들어서 그런지 저도 그날 기대를 많이 했는데요. 결과적으로 오후 5시까지, 새벽 5시부터 오후 5시까지 12시간을 단 한 번도 쉬지 않고 밥도 먹지 않고 둘이서 죽어라 했는데 130포대밖에 못 뿌렸습니다. 네, 130포대라고 하면 사실 돈 들어오는 거 100만 원이 넘으니까 하루에 100만 원 그 배가 부른 거 아니야 라고 하는데 지금 시기 바짝이거든요. 이 드론 시기라고 하는 게 두 달도 아니에요. 7월 8월인데 7월 거의 한 중순부터 8월 중순까지라 거의 한 달 동안 이렇게 하는 거라 일을 최대한 저한테 유리한 쪽으로 일을 해야 되는데 사실 기체가 좀 컸으면 좀 했겠지만 이 문제도 있었고, 단가를 이제 2시 정도에 한 90포대 정도가 끝나가지고 너무 힘든 거예요. 쉼도 없이 날씨도 뜨거운데 계속 하니까 잠깐 차에 탈 시간도 거의 없이 그냥 계속 하다 보니까 좀 힘들어가지고 단가 계산을 한번 해봤어요. 90포대 곱하기 12,000, 13,000원 해보니까 약이 낫더라, 방제가 더 낫더라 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생각을 해보면 방제는 제가 오전에 4만 평에서 5만 평 정도 방제를 하고 평당 20원 정도만 계산을 해도 그래도 100만 원 정도의 소득을 올리고, 비료가 조금 더 높기는 높은데요. 방제는 오전에 하고 잠깐 쉬고 오후에 하고 약간 이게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약이 낫겠다, 비료는 지속하기가 너무 어렵겠다라는 그런 판단을 내려서, 그리고 이제 사실 고민할 겨를도 없이 이 사태 때문에 이 배터리가 이게 다 터져버린 거거든요. 이렇게, 네, 이렇게 다 터져버린 이 사태 때문에 비료 시즌 아웃을 해서 이제 저를 기다리시는 분들을 이제 다른 친구한테 소개해드리긴 했지만 방제가 좀 더 낫다. 네, 오전 오후를 다 합쳤을 때. 그리고 비료가 생각보다 막 딱 뜰에 다 옆에 따따따딱 한 게 아니라 한 농가를 이렇게 따라다녀요. 그래서 하루에 100포 이상 뿌리기가 현실적으로 쉽지는 않습니다. 뭔가 딱 그 농협에서 주관해서 세팅을 딱딱딱 해놓거나 아니면 마을 사람들 여럿 해가지고 다 이렇게 놔두시라 길에 이렇게 해가지고 쫙쫙쫙쫙 돌아다니지 않고 하면은 좀 비료가 나을 수도 있는데, 그건 내년에 좀 고민을 해봐야 되겠어요. 그래서 사실 솔직히 말하면 지금 시기는 되게 가장 황금기의 시기라서 비료값이 15,000원이 전 예전에 되게 비싸다고 생각했고, 제가 비료 첫 해 연습용으로 했을 때는 10,000원씩 받고 뿌려드리기도 하고 막 그랬는데 안 맞는다. 네, 돈이 안 맞는 게 현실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 이하로 받을 거면 진짜 약, 근데 이제 제가 방제 일정이 없으면 당연히 비료를 뿌리는 게 맞고요. 근데 올해 감사하게도 굉장히 이제 기존에 소속돼 있던 팀 외부적으로 제가 굉장히 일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단 하루도 쉬지 않았고, 이번 주 주말 일정이 아직 확정은 아니고 예정이긴 한데, 이렇게 왠지 8월 20일 정도까지 쉬지 않고 계속 갈 것 같은 현재 상황은 그렇습니다. 운 좋아서 비 오면 하루 이틀 좀 쉬고, 안 그러면 계속 갈 가능성이 좀 높고, 아니더라도 하루 이틀 정도 추가로 쉬거나 아니면 거의 막 찼어요. 감사하게도 한번 또 감사하게도 제가 한번 가서 일을 하면 다들 좀 많이 좋아해 주셨습니다. 제가 또 불평불만 안 하고 인사 잘하고 밝고 안녕하세요 막 이렇게 분위기 또 메이커하고, 그리고 어려운 데를 저도 잘 해내고, 그런데 농민들을 다 데리고 다녀요. 전 전화해서 나오라고 하거든요. 그게 편해서. 근데 다들 아마 제가 경상도 갔다 왔는데 소문이 좀 괜찮았을 거예요. 아마 후기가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게, 계속 끌고 다녔는데 그분이 좀 소문을 좀 냈던 것 같아요. 사실 이게 저한테 개인적인 이득은 전혀 없습니다. 잘 치건 못 치건 전혀 상관없는데 기분은 또 좋아요. 그리고 저를 불러준 팀의 민폐가 아니었다. 그리고 농가도 저도 농사를 짓는 입장이기 때문에 대충 질 바에야 안 치는 게 낫다. 왜냐면 안 치면 나라도 하는데 약을 잘 쳤다라고 믿고 있는데 약이 잘 안 됐다라고 하면 농사가 망하거든요. 그래서 그 마음을 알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데, 지금은 여러 가지 효율, 그냥 드론을 빨리 날린다고 일이 빨리 되는 게 아니거든요. 어디에 차를 내리고 어디에서 시작을 해서 어디에서 끝내고 저 논은 건너뛰고 이런 계산이 조금 많이 성장을 해서 올해 성과가 좀 많이 좋습니다. 제가 이번 달 끝나고 월말 결산해서 7월 달 1차 시즌이 끝났거든요. 그러면 총 얼마 정도 방제를 했는지 평수로 한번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고, 결론적으로 비료가 제 개인적으로는 비료보다는 방제가 조금 더 낫다. 네, 그리고 기체가 좀 크면 모르겠지만 이 기체로 130포대를 뿌렸는데요. 여기 제가 잠깐 손 뜨겁나 한번 댔다가 손 아예 화상입을 뻔했습니다. 거의 그냥 후라이팬에 이빠이 달궈진 것보다 더 뜨겁더라고요. 얘가 사실은 16kg까지밖에 못 드는데 20kg를 계속 들다 보니까 약간 계속 무리가 오고 배터리도 저거는 좀 감당이 안 되는 거라서 그런데, 내년엔 또 그래도 동네 분들 연락 오면 해야죠. 근데 또 비료의 장점도 있습니다. 비료를 하게 되면요, 비료를 열심히 잘 뿌리고 잘 뿌려주, 이 비료 지금 시기에 뿌리는 비료가 이삭거름이거든요.
이삭거름은 대충 뿌렸는지 잘 뿌렸는지 티가 확 납니다. 처음에 요소 비료를 뿌리는 것과 이삭거름을 뿌리는 건 티가 확 나는데요. 제가 화면 전환해서 누가 뿌렸는지 모르겠는데 화면 전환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전환. 사실 저희 동네 분들인데요. 사실 비료로 이거 제가 느낌상 이거 드론으로 뿌린 것 같거든요. 보통은 제가 작년에는 뿌려드렸는데 올해 기체 고장나고 해서 안 뿌려드렸는데 이삭거름은 잘못 뿌리면 바로 이렇게 됩니다. 즉 이제 이 색깔로서 이 비료가 들어간 곳과 들어가지 않은 곳이 바로 표가 나요. 그래서 얘가 잘했다 못했다가 바로 티나요. 그래서 이삭거름은 조금 그 초보자분들도 조금 긴장하면서 해야 됩니다. 그냥 대충 뿌리면, 왜냐면 물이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바로 표가 나요. 막 퍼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잘 된 곳과 되지 않은 곳이 이런 식으로 하얗고, 이 색깔 보이나요? 자, 하얗고 검었고 이게 바로 티가 나기 때문에 드론으로 하면 이렇게 될 리가 없는데 드론으로 안 했겠죠? 네, 직접 들어가서 하신 것 같기도 합니다. 아무튼 농가 입장에서는 사실 드론으로 뿌리는 게 유리해서 한번 이거 좀 잘 뿌리는 분한테 맡긴 분들은 계속 전화 옵니다. 그래서 저도 비료 물량이 계속 늘어나고 있었는데 지금 올해는 계속 들어온 게 이 사정 말씀드리고 토스를 하고 있고, 단가를 낮추지 않아도 된다. 왜냐면 시기가 6월 달이라면 10,000원 받아도 돼요. 5월 달이라면 뭐 10,000원 이하 받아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지금 시기는 하루에 언제 그 방제사들이 다 좀 귀하고 시간이 없을 시기라 약간 성수기에 숙소가 비싸지는 그 느낌으로다가 단가가 15,000원이 보통 세팅이고 경기도권 제가 20,000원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게 방제사들이 없어서 그렇다. 그래서 농가에서는 좀 입장 이해를 해주시고, 아무튼 비료 뿌린 후기, 내년에 사실 비료를 만약에 방제와 비료를 선택한다고 하면 사실 좀 고민할 것 같습니다. 약간 방제, 올해는 방제 쪽으로, 그래서 비료 시즌 아웃 했고요. 그렇지만 조금 제가 아직 비료 쪽으로 저보다 더 잘하는 사람들을 만나고 노하우를 조금 더 배우고 잘 뿌려요. 저 갔다 돌아오면 비료가 딱 끝나고 다 딱 평수에 딱 얼마큼 뿌려라 하면 다 골고루 뿌립니다. 그러니까 계속 부르거든요. 그래서 못 뿌리는 건 아닌데 그 일의 효율 이런 건 좀 더 배워서 조금 깨달음을 얻으면 다시 좀 해보긴 할 텐데 주력으로 가지는 않을 것 같다. 어쨌거나 최고봉 열심히 하겠고요. 오늘 또 처음 가보는 농협의 새로운 팀에 갔는데 이제 제가 드론 얘기 많이 할게요. 왜냐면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이 주로 나무 농사 짓는 분들, 귀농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이 보는데 확신이 들었어요. 이제는 앞으로 농사는 드론 없이는 못합니다. 지금까지는 논만 하지만 이제는 모든 영역에서 드론이 사용될 거라는 건 확신이 있습니다. 다 증명되고 있고 활용되고 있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조경하시는 분들, 제가 올 겨울부터 조립기체 한번 제가 제작 시작할 건데 국내 최저 단가에 최고의 서비스로 한번 모실 텐데, 기존에 나무 농장 한 2만 평 이상은 드론 살만합니다. 지금 3년 전까지는 이게 좀 단가가 조금 그랬는데 지금 성능이 너무나도 좋아졌는데 단가 가격은 훨씬 싸졌어요. 제가 저 기체를 4년 전에 샀을 때보다 성능은 한 3배 좋아졌는데 가격은 절반이 깎였기 때문에 지금 사도 괜찮을 시기다. 저도 올해 새로 맞출 건데 그거 영상 공유할 거고요. 빨리 시즌 끝나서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고, 제가 보기에 어지간한 농사는 이제는 다 드론을 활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오늘 또 밤나무 잠깐 조그만 거 뿌리러 이제 이따 오후에 가는데요. 아무튼 드론을 이렇게 여러 팀 다니면서 또 느끼는 거, 이 드론 하면서 다니는 이 그 여러 가지 문제들이랑 그 원인, 이런 생각나는 대로 그냥 다 얘기를 해볼게요. 관심 가져도 재미가 있을 만한 주제이기도 합니다. 아무튼 올해 돈 많이 벌려고 하고요. 많이 벌어서 조금 바깥 양반한테 뭉칫돈 좀 갖다 주고, 제가 이제 영상에서 돈 돈 돈 얘기 좀 그만하고 그렇게 해보려고 지금 죽어라 하고 있고, 아마 최고봉의 일은 계속된다. <laughs> 콩밭은 이번 주말에 아마 저희 이제 지역 농협 콩방제 하면서 제 것도 이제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최고봉이었습니다. 네, 열심히 뛰도록 하겠고, 날리는 거 영상 찍을 수가 없어요. 예, 지금 초긴장 상태거든요. 아무리 숙련이 돼도 이 농협에서 들어갔는데 제가 개인 영상을 찍는다, 이거는 민폐 of 민폐라, 그때는 초집중해서 제가 잠깐 긴장 풀리면 바로 사고 나거든요. 그래서 날리는 영상은 시즌 끝나고 한번 보여드리는 걸로 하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고봉이었고요. 하지만 바빠도 이제 조금 일기 형태로 제가 느끼는 감정 이런 거 하고 싶은 말 너무 많이 쌓아놨어요. 지금 여러 팀들을 다니면서 굉장히 많은 걸 보고 배우고 선진 견학 그런 것들 많이 보고 있는데 이런 분위기나 이런 것들 많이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최고봉이었고 17분 동안 제 얼굴만 계속 나왔는데 감사합니다. 최고봉이었습니다. 뿅! <laughs>